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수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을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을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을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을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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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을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늘 믿음 안에 생명 안에 주님 은혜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늘 십자가 바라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순복하고 순종하여 구원을 이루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능력 안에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 영광 돌리는 놀라운 역사 날마다 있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며 또 우리 삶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삶의 풍성한 열매 허락하옵소서. 우리 교회도 붕대게 하시고 우리 가정도 하나님 은혜 앞에 든든히 서가게 하시며 치유와 구원, 회복, 승리와 응답, 열매와 응, 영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의 손이 주 앞에 있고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와 민족의 앞길이 주님 손에 있음을 고백하오니 오늘도 주인이시고 주권자이시며 전부이신 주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육 쪽입니다. 호세아서 제십일 장, 호세아서 제십일 장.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다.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도 뜻하죠. 그래서 예수님 탄생하시고 애굽에서 애굽으로 가셨다가 애굽에서 나사렛으로 오신단 말이에요. 이것은 뭘 뜻하냐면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곱, 아브라함, 이삭, 야곱, 바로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 해서 이제 칠십여 명의 가족들과 함께 내려갔다가 그 애굽에서 내가 내 사랑하는 아들을 불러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출애굽을 한다는 것이죠. 그 출애굽에서 하나님 나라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그것처럼 예수님 역시 어떻게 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생명을 죽이려고 하는 헤롯왕을 피하여 애굽으로 피신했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그 영적 과정을 겪고요. 그래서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다 해서 나, 이 베들레헴에서 애굽으로 예수님 피난 가시는 그 과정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가 다 겹쳐 있습니다. 항상 예수님은 어, 어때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내 삶으로 들어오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때요? 애굽에서 모세가 하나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듯이 예수님 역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징이란 말이에요. 애굽으로 피난 가셨다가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와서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 항상 하나님의 자리, 예수님의 자리는 높고 높은 보좌일 뿐만 아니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들어오신단 말이에요. 또 딱 하면은 바로 우리가 미래라고 하는 그 시간에서 현재 속으로 들어오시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낯선 의, 하나님의 의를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는 게 성령님도 똑딱하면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주님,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 here and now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다시 또 다시 재다시 하나님 새 창조, 새 구원, 새 역사를 믿습니다. 그 고백을 하며 나가기 바랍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어때요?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 분향하였다. 삼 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습니다. 이 북이스라엘 왕국을 에브라임으로 지칭한다고 했죠. 하나님께서 어긋나고 불순종할수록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뭐라고 해요? 그 다음 읽어보세요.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내가 서 있는 줄 모르고, 어머니 아버지가 일곱 살, 뭐 열 살까지 우리는 잘 좋은 것만 기억하는 게 아니고 충격적이고 안 좋은 것만 인간이 기억하기 쉬우니까 그 다섯 살, 일곱 살까지 똥오줌 다 받아주고 그냥 있는 것 없는 것 다 키우면서, 저희 같은 경우도 일곱 명 키우려니까 젖을 하도 물어가지고 어머니가 딱지 져서 너무 아파가지고 힘든데 또 밑에 <laughs> 나오면 또 물리고 또 물리고, 하도 먹을 거 없으니까 빨아가지고 그냥 딱 찢어가지고 얼마나 찢어지게 고통스러운데도 또 키우고 키웠다. 그런데 큰 자식들이 안 와요. 그걸 <laughs> 모르죠. 어머니한테 눈가를 부라리기가 일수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걸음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내 팔로 안았음에도 하나님이 늘 고쳐서 그들이 존재하는 걸 모르고, 이제는 먹고 살만하니까 바알을 우상을 섬기기에 바쁘다. 그런데도 뭐예요? 하나님 끝없는 사랑, 끊임없는 사랑, 그 멈추지 않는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사랑했다. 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사람의 줄, 사람의 줄이라는 건 사랑이에요. 사람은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눈 뜨면 이 남편을 사랑해서 새벽밥하고, 남편을 사랑해서 와가지고 그냥 시댁들 밥 해주느라고 그 고생하고, 지금은 그, 좀 변화됐지만은 얼마 전까지의 시간은 그렇습니다. 내가 남편을 사랑해서 왔는데 남편 밥이 아니고 시부모, 시부모님하고 시동생들 밥 해주기에 등골이 빠진다. 남편을 위한 게 아니고 이 공동체 속에 하고 또 남편이나 자식들도 사랑하기 얼마나 힘들어요. 사람의 줄은 사랑의 줄인데 이 사랑의 줄은 하나님으로부터 연결된 줄이거든요. 사 절부터 읽어볼게요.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아멘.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 하나 꿈쩍 않고 불순종의 길로만, 우상숭배의 길로만 간다. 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아멘. 아무리 여호와 앞에 선지자들이 하는 말은 네 자 딱 하나로 집합하면 뭐라고 했어요? 돌아오라. 딱 그거예요. 여호와께 돌아오라. 선지자들이 한 모든 말은요, 모세를 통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 줬어요. 그거예요. 토라.
이 토라, 모세오경 딱 다 줬는데 그 다음부터는요, 그 말씀 따라 살지 않으니까 나 여호와만 섬기라고 돌아오라는 게 선지서예요. 다른 거 없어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는데 안 돌아오니까 누가 오셔요? 안 되겠다. 얘들은 절대 돌아오지 못해. 율법을 주고 선지자를 줘도 소용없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안 되겠어. 내가 죽어서 그냥 생명의 길을 내자. 얘들 두 돌판 줘야 뭐하냐. 마음 영혼의 신비에, 마음 영혼에 성령을 부어야지 소용없다. 예수님이 길을 내시고 오늘도 성령으로 감동하셔서 우리를 깨우치고 우리를 불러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성령의 소욕은 육체의 소욕을 거스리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의 소욕을 거스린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팔 절부터 보시겠어요? 이것은 팔 절부터 뭐냐면 이렇게 애굽에서부터 사랑하고 애걸복걸하고 돌보아도 알아주지 않고 끝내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거부하니 앗수르에 끌려가리라. 그래가지고 오 절에 보면 앗수르 사람이 임금이 될 거야. 너희들 징계를 받아. 그런데 돌아오라 해도 안 돌아와. 칠 절까지. 그런데 이제 바벨론 앗수르의 제국의 포로로 끌려간 뒤에 다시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내가 돌아오게 만들 것이니 돌아올 때에 회복을 시켜주시리라. 그게 팔 절부터 나오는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 안 하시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육신 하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거예요. 내가 쟤들을 구원하지 않으면 저희 같으면 어떻게 해요? 아무리 해도 소용없어 하면은 우리 같으면 거기 이 김성환이가 있는 그 나라가 어디냐? 코리아라는 나라에 그 나라를 택하여 다시 한번 모세처럼 이렇게 해보자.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택하여 해보자. 이렇게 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 많고 많은 나라와 민족 중에 가장 연약한, 그리고 가장 변개하는, 그냥 조석으로 이랬다 저랬다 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끝내 놓지 않으시고, 그게 하나님 은혜예요. 왜요? 그렇게 해야 나 같은 사람도 주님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원래 사대부 집안에 아주 똑바르고 저 사람은 하나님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이야 하면은 우리의 자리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조석으로 변개하며 하나님 앞에서 애굽이 열장을 당하고 홍해바다가 쫙 열리며 구원받았는데 광야 사흘길 걸었더니 입이 이만큼 나오고 하나님을 원망하더라. 그 길이 험함으로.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더라. 사흘길 걸었더니 말이에요. 그 돌보아 주시고 기적 행한 건 온데간데 없다. 그래서 역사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면 백이십칠 세 넘어서 여섯 명의 자녀들을 낳았잖아요. 그두라라는 여인을 두어 모세도 바로 흑인 여인을 둔단 말이에요. 광야 생활 속에서. 다윗은요, 그의 아내가 뭐 유부녀든 아니면 과부든 뭐 처녀든 닥치는 대로 두는 거예요. 그들의 허물, 그들의 어리석음, 그들의 쓰러짐은 다 뭐예요? 오늘 우리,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전부 다 똑바르면 우리는요, 아, 우리는요 도저히 안 되겠다. 쟤네들은 특별해서 은혜 받았지만 우리는 어리석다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의 열두 사도까지 다 예수님 버리고 도망치다가 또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 길을 냈더니 성령 받아 용사가 된 줄 믿습니다. 예, 어제 이렇게 있었더니 다섯 시쯤 이제 집에 가야지 하는데 보니까 김갑석 권사님 또 이거 밀고 오세요. 아유, 그래서 분명히 저 매실 몇 개 붙어있는 거 따로 오셨구나. 어제도 일부 예배 전에 제가 오니까 벌써 여덟 시 반 전인데 이, 이 미는 거 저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저희 지금 안 넘어지고 어떻게 매실 몇 개 따라가셨구나. 그게 뭐 몇 푼이나 하겠어요. 근데 운동 삼아 또 재미로. 그래서 또 일부 설교 전에 또 열심히 같이 또 한 십 분 따다가 저 가요 하고서 어머니하고 올라왔죠. 넘어질까봐. 일부 예배 드렸더니 또 내려가시는 거예요. 가서 또 십 분 또 따다가 이부 예배 저 또 드리고 어제 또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가서 또 한 뭐 스무 개 정도 땄나. 그러니까 가지치기 해달라고 해서 또 가지치기 하고 그러셨는데 뭐 이왕 그렇게 됐으니 어떻게 해요. 또 이거 미는데 넘어지실까봐 거기 또 아들하고 어머니하고 <laughs> 사람 많은데 이렇게 밀고 가면 그 옆에서 또 이렇게 <laughs> 넘어질까봐 하고 가는 거예요. 원당마을까지. 그런데 왜 그런 얘기 하냐면 놀라운 얘기 하시는 거예요.
가시면서 여러 이제 과정을 겪고 밀고 가시는데 그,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기도 않고 하나님 만날 수 있슈? 기도해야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하는데 제 마음이 얼마나 크게 울리는지 아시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내 과거와 내 형편과 내가 어찌하든지 상관없어요. 오늘 기도하면 다시 하나님 반석에서 샘물 내시고, 오늘 기도하면 만나를 내려주시고 성령 안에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 우상만 섬기고 우상이 인이 박인 것 같은데도 하나님 돌아와라, 돌아와라, 나에게 돌아와라, 나의 뜻을 이루고 나의 영광이 되어라. 오늘 그 거룩하신 음성이 성령 안에 우리에게 꼭 들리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는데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요. 구 절부터 빨리 읽고 결, 결론 내리겠습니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건 포로에 갔다 온 얘기예요. 다시 데려온다. 그 다음에요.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 십이 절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아멘. 지금 이게 현실이에요. 에브라임은 맨 하나님 앞에서 겉으로는 하나님 섬기는 척하고 뒤로는 바알을 숭배해요. 이스라엘 족속은 에브라임이 같은 이스라엘 족속인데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하나님을 에워쌌어요. 유다는 곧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정함이 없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루는 여호와 하나님 찾는 듯 하다가 바알로 달려가고 혼합 종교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그런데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최대치가 뭐예요? 바로 예수님을 보내셔서 이제 핑계치 못하리라. 너희들은 어떤 거짓 속임수나 어떤 처지 형편으로도 이제 속일 수 없어. 왜요?
하나님이 직접 아기로 오셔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피 흘리시고 대속해 주셨다. 이제 낯선 이 하나가 있으니 뭐예요? 너무 쉬워서 못 믿는 거예요. 예수님 내 죄를 용서하시고 십자가에서 내 대신 피 흘리시며 죽으셔서 내 생명값을 하나님이 가지신 줄 믿습니다. 내 죄를 용서하셨으니 내 구주여 오소서. 나를 용서하시고 오시옵소서. 십자가 보혈을 의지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오셔서 어떻게 해요? 내가 너에게 들어와 너로 더불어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래서 성령이 인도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로 서서 날마다 거룩하시고 신실하신 주님을 따라 우리도 거룩하고 신실하게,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로 하나님 만난다. 아멘입니까? 꼭 기도로 하나님 만나요. 그 은혜의 축복 역사가 있기 바랍니다. 누구는 돈이 있다, 누구는 힘이 있다, 누구는 권력이 있다 하고 거만하게 살지만 세월이 흘러서 보면요, 하나님 이름 부르고 산 우리가 귀해요. 하나님이 그 역사를 꼭 이루셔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 상황 속에서 하나님 이름 부르고 기도하고 주님 영광 돌리는 참 믿음으로 설 수 있기 바랍니다. 고난이 오면 흔들리고 정함이 없다, 요동친다. 그런데 다윗은 항상 뭐라고 해요? 나는 요동치 아니하리라. 기도하는 자의 가는 길이에요. 나는 때로는 어렵고 힘들어도 내 구주는 예수님이요 주님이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영광 받으시고 찬송할 때 주님 영광 받으시고 주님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때 주님 역사하사 응답하시고 지켜주시고 늘 생명의 길로 열어주옵소서. 주님 뜻을 이루고 주님의 작정하심을 따라 사는 우리 교회와 가정 심령 다 될 줄 믿습니다. 더 은혜 주시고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